예, 관광개발론 십이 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아, planning 어, 두 번째 동영상에서 리포트를 내겠습니다. 오십일 페이지에 있죠. 어, Location and service are influenced by two markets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two market이 무엇인지, 그래서 location and service are influenced by two markets, two, two market에 줄치고 two market에 해당하는 것을 제시하시오 하고 traveler하고 residents를 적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참고로 어, 시험 때문에 여러분들은 원서 수업이라 조금은 어, 걱정을 하실 텐데 원서 수업은 시험 문제는 영어로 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이걸 예를 들어서 이 지금 리포트를 시험에 낸다 그러면 어, location and service are 어, 문제는 밑줄 친 부분에 해당하는 것을 제시하시오 라고 한국말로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location and service are influenced by two market 요대로 원문을 제시하고 two market을 밑줄을 그어 놓겠죠. 그러면 그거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travelers 하고 resident, 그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travelers, resident 하면 맞고요. 이걸 한국말로 여행객, 지역 주민 해도 맞습니다. 근데 요거는 딱 떨어지는 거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겠죠. 한국말로 했을 때, 한글로 했을 때 내용이 다소 상이하면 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판단은 제가 하는 거고요. 그래서 원어로 쓰시면, 교재에 있는 대로 원어로 쓰시면 여러분하고 저하고 싸울 일이 없죠. 그게 정답이고요. 만약에 그거를 한국말로 쓰시면 그거는 교수가, 담당 교수인 제가 읽어보고 동의를 하면 맞다 하고 어, 어, 아닌 것 같다 하면 긋겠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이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의 질문 중에 하나가 "교수님, 그 스펠링 틀리면 틀리나요?" 라고 묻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traveler를 T R A V E L E R인데 T R A V O L E R 이렇게 써도 어, 특별하게 그렇게 해서 스펠링이 바뀌어서 다른 단어가 되면 틀린 걸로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유도리를 반영해서 인정을 하겠습니다. 그거는 어, 담당 교수가 재량권. 그러나 여러분들한테 어, 뭐 이렇게 빡시게 하지는 않을 거니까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원문으로 원어로 대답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시험 문제도 원문으로 낼 거고요. 그래서 시험 공부는 이제부터 슬슬 하셔야 되겠죠. 어, 조금 빠르기는 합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내리 놀던 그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 과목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과목들이 이 인터넷으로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학생 입장에서는 시험 공부를 하는 로딩은 굉장히 많이 걸릴 거라고 봐요. 우리 집에 있는 우리 아들도 보면 시험 공부하는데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어, 따로 물을 경우도 묻는 경우도 쉽- 묻는 것도 쉽지 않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해 가시는 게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험 공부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오십일 페이지 하단에 맨 밑에 Fragile environment should be avoided. 저 십이 다시 일에서 설명을 했고요. 그 밑에 보면 service depend on attraction. 서비스는 depend on attraction. 매력물에 따라 달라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봅시다. 그 매력물, 놀이동산 같은 경우는 주로 오는 층이 가족 단위겠죠. 그죠? 주로 오는 아이들을 동반한 부모님이라든가 대체로 그럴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어떤 서비스, 아이들이 필요로 하는 거, 부모님들이 필요로 하는 거, 그죠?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내야 될 거고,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극, 극, 극명하게 어, 중장년층이 많이 오는 곳이라든가 그런 데서 뽀로로 인형을 파는 거는 뭐 손주를 위해서 사는 사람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닥 훌륭한 서비스는 아닐 거라고 보죠. 교수님, 그거는 지극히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의외로 그 서비스 상품 같은 거 장사하는 쪽으로 예를 듭니다. 장사를 하는데 쉽게 말하면 이렇게 얘기합시다. 그러니까 좀 얘가 좀 그렇긴 한데 아파트 평수가 육십 평대 아파트하고요, 이십 평대 아파트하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유아용품을 가게를 차린다고 칩시다. 어디가 나을까요? 육십 평대가, 근데 육십 평대 차리는 사람은 이거 뭔데 돈이 많잖아요. 아무래도 돈 많은 데서 장사를 해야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육십 평대 아파트에는 아이들이 없어요. 뭐 금수저가 아닌다면은 젊은 사람이 육십 평대 아파트 사는 경우는 드물죠. 육십 평대 사시는 분들은 뭐 평수 갖고 얘기하기는 좀 그러긴 합니다. 전반적으로 현실이 그러니까 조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나이가 들죠, 들었죠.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셔서 이제 노후를 즐기시는 분들이 그런 데 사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지만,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교수님, 손주들을 위해서 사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럴 가능성은 있죠. 근데 어느 게 맞는가. 그래서 백종원이 한 얘기가 있죠. 음식점을 차릴 때 모든 사람의 입맛을 맞추기는 어렵죠. 그죠? 어, 어떤 데 보면 짜다, 뭐 달다, 뭐 진하다, 흐리다, 뭐 말, 말도 많고 탈도 많잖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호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백종원이 하는 프랜차이즈 식당들은 저하고는 안 맞아요. 별로 마음에는 안 맞아요. 한신포차 같은 경우도 종류는 디립다 많은데 딱히 먹기는 어려워요. 반면에 우리 딸 같은 경우는 젊은 사람들은 많이 간다고 그래요. 일단은 가격도 싸고 뭐 이거저거 많으니까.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한 service depend on attraction, 어떤 어트랙션이냐에 따라서 서비스가 달라져야 됩니다. 옛날에 답사 때 그런 어, 이 학기 때는 답사를 갈 수가 있을까 모르겠어요. 이 코, 어쨌든 쿠팡 사태도 안정이 될 것 같고, 지금 정부에서 하는 거는 지금은 여행 바우처 비슷한 걸 많이 만들어 가죠. 하루 자면 하루 공짜 하는 그런 쿠폰도 만들고, 그러니까 문화, 여행 그런 쪽으로, 관광 쪽으로 지금 어, 슬쩍 나오긴 했는데 대규모로 이렇게 여러 가지 정부의 혜택들을 어, 주는, 그래서 관광 소비를 진작시킬 수 있는 방안들을 지금 모색을 하는 것 같아요. 항상 하지만 이 관광산업은 망할 수가 없어요. 관광산업은 망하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요, 내가 관광을 해서가 아니라 관광이 망하면 사회 경제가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정치를 하는 입장에서도 경제가 무너지면 말짱 도루묵이 되잖아요. 일단 배, 배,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냐고. 그죠? 그래서 지금 가장 쉬운 산업이고 가장 파급 효과가 높은 산업이에요. 그래서 관광산업은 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망할 수 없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미래가 어, 보장이 되는 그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 걸 감안해서 어떤 쪽으로 갈 건가 고민을 해야죠. 안 망한다고 그냥 교수님 안 망한대, 그럼 망해. 내가 어느 쪽으로 갈 건가, 어느 분야가 변할 거고 어느 쪽으로 갈 건가를 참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개발을 하면서도 하드웨어 개발보다는 소프트웨어 개발, 그런 쪽에 더, 지금 이 책도 하드웨어 책이긴 합니다만은 상당 부분 소프트웨어를 다뤄요. 뒤에 부분에서는 하드웨어를 다루는데 그거는 강의할 때도 일부만, 조금만 해요. 그거는 왜 그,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 그쪽 강의를 하라고 그러면 그건 눈 감고도 하죠, 저는. 왜냐하면 조경을 했기 때문에 개발 파트는 끝내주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관광 쪽에 가서 그 얘기를 막 떠들어대도 아무도 나한테 딴지를 못 걸죠. 왜? 자기네는 모르거든. 경영을 했거든. 쉽게 얘기를 하면 스키장 만드는 데인가 한번 그 미국 유학 갔다 와서 처음 갔어. 그 회의에 자문회의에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산이 이렇게 산이 있는데 거기다 스키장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회의할 때 이렇게 이쪽이 경치도 좋고 해서 남쪽 방향으로 슬로프를 만들어요. 근데 제가 그랬거든요. 그거 안 되는데요. 그 저 반대편 북쪽 쪽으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하여튼 다들 거기에 회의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나를 쳐다보죠. 아니, 안 교수님 그 처음 오셔서 잘 모시, 모르시다 보는데 어? 산이 아무래도 남쪽이 경치도 좋고 좋아요. 왜 그, 그 침침하게 북쪽으로 하라고 그래요? 그분들은 모르시는 거예요. 뭘 모르냐고요? 아주 단순한 거죠. 남쪽은 해가 많이 들죠. 해가 비치는 시간이 길죠. 스키장은 눈이죠. 해가 비치는 시간이 길면 빨리 녹죠. 돈 벌 수 있는, 운영할 수 있는 시간이 줄죠. 북쪽은요, 오래 할 수 있죠. 단순한 원리예요. 그게 개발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근데 모르신단 말이에요. 자, 다시 가서 개발적으로 얘기하려면 골치 아픈 이런 얘기 안 하고 쫙 글로 가도 상관은 없으나 현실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는 하드웨어 개발이 아니에요. 하드웨어 개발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런 자리에 가면 도시계획이나 토목이나 그런 사람을 불러다 쓰면 돼요. 그런 사람을 불러다 쓸 때 관광으로서 소프트웨어에 관한, 소프트웨어에 관한 아이디어, 그게 그 사람들한테 전달이 되려면 이쪽으로 공부하는 게 맞죠. 아까 그 소프트웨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아, 유아용품점, 애들 기저귀 팔고 속, 뭐, 저, 뭐, 뭐, 내복 팔고 그러는 걸 어디다 할 건가? 그런 단순한 원리에서 출발을 하는 거죠. 사실은 그게 또 마케팅이죠. 시장. 그죠? 타겟 마켓을 어떻게 설정을 할 건가. 그러니까 지금은 하나의 학문을 해가지고 되는 시대가 아니죠. 그래서 대학은 그래서 다니는 거예요. 한 과목만 하는 게 아니라 경영학과에서도 여러 과목이 있죠. 관광과에서도 여러 과목이 있죠. 그 과목 각각을 가르치는 교수는 그 분야의 전문가니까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런 수업들, 여러 가지 수업을 듣고 머릿속에서 합쳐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의 일이에요. 그 일을 하는 사람은 성공의 가능성이 높고요. 하나만, 뭐 주유소 습격 사건인가 옛날에 보면 난 한 놈만 하나만 죽어라 하는 거. 옛날에 그런 말 있죠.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
한 우물 파면 망해요, 지금. 옛날에 고도의 성, 고도의 성장기에는 한 우물 파는 게 맞아요. 지금은 하나만 파면 망해요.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합쳐서 또 하나 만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을 다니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쳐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A 과목과 B 과목이 서로 상충하더라도 그 상충하는 것들을 중간에 여러분들만의 생각으로 조절을 해야 되는 거죠. 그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 다니는 이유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됐어요. 옆으로 또 샌다. 자, 다음은 어, 오십이 페이지 어, 두, 셋째 줄에 있죠. Entrepreneurship is critical to tourism planning. Entrepreneurship, entrepreneurship 해가지고 불어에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enterprise, 기업에서 파생된 단어죠. 근데 entrepreneurship 그러면 기업가 정신은 critical, 치명적이다. 그 tourism planning에 있어서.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아까 환경 문제도 얘기를 했었지만 관광기업이 돈만 벌라고 생각을 하면요, 몇 년 못 가요. 망해요. 망하죠. 쉽게 말하면 돈만 벌라고 해서 바닷가에다가 해상 호텔 짓고 다 오염시켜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손님이 안 오죠. 그죠? 또 악덕 업주가 돼갖고 종업원 교육을 제대로 안 시키고 종업원의 서비스 뭐 그런 것들을 안 하고 오로지 어, 열 시간씩 일 시키고 최저임금 주고 해보세요. 그러면 제대로 된 서비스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호텔은 망해요. 그러니까 기업가 정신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런데 특히 다른 업종보다도 이 관광 업종은 그래요. 고객 환대라든가, 그래서 hospitality management 그러죠. 고객 산업. 어, 잠깐 마케팅을 얘기를 하면 어, 그 호텔 허치가 무슨 특급 호텔인데요. 거기에는 예를 들어서 어, 레스토랑에서 서빙을 하는 종업원이 고객한테 실수로 물을 흘렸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겠죠. 그런데 그 호텔의 종업원은 일단 죄송합니다 하죠. 그리고 바로 거기서 책, 그 카드를 꺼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갑을 꺼내서 제가 저 세탁비로 십만 원 뭐 충분하진 않겠습니다. 보상을 하겠습니다 하고 그 자리에서 줘요. 자기 지갑에서. 아, 종업원이 무슨 돈이 있어서 그러냐. 아, 그게 그 호텔에서는 그 종업원이 쓸 수 있는 돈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대로면 싸우다가 안 되고 뭐 소비자 보호원에 고발하네 어쩌네 저쩌네 하면, 그러고 나면 또 가서 뭐, 어, 뭐 보, 보고서 올리고 상부에서 총지배인이 오고 지랄 염병 떨고 앉아 있는데, 근데 그 호텔은 절대로 그게 없죠. 그 자리에서 담당 종업원이 해요.
고객 만족도는 급상승이에요. 그리고 한번 그게 입소문이 나면 그렇다고 십만 원 그 식당에서 다 받, 받지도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대신에 그만큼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환대한다는 거죠. 그게 그 호텔 기업의 경영 철학이에요. 그래서 경영, 그 기업가 정신은 여러 가지거든요. 또 이런 것도 있죠. 최근, 그래. 최근 들어서는 관광 기업이 현지에서, 현지에서 현지민들하고 교류가 많죠. 쉽게 예를 들어 볼까요? 통영에 처음 케이블카가 만들어졌죠. 근데 통영 케이블카를 운영하는 회사는 예, 통영관광공사에서 해요. 통영관광개발공사. 하여튼 정확한 이름 모르겠는데 그런 거. 그러니까 왜 그게 중요하냐고요? 통영 케이블카에서 나오는 이익이 통영 시민에게 돌아가는 거죠. 해볼만 하죠? 그러면 지역 주민들도 뭐 조금 불편한 건 참고, 그죠? 그래서 또 거기에서 그 장사를 할 수 있는 거는 통영 시민이 우선이에요. 서울에서 돈 많은 놈이 데려와야 안 되는 거죠. 그 사람하고 서울, 뭐 서울에 있는 회사하고 통영시에 있는 주민회사하고 주민하고 경쟁, 어, 이렇게 원서를 내면 보지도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주민 먼저. 물론 이제 제대로 못하면 잘리겠지만, 그죠? 그런 거예요. 자, 그런 게 바로 기업가 정신이죠. 그래서 지역과 공존하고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쪽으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 관광객이 항상 앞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거든요. 플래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광객의 문제, 관광객이 맞닥뜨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문제 해결을 안 하면 플래닝 단계에서 관광객이 이런 시설, 이런 서비스, 이런저런 거 관광객이 여기 와서 움직이면서 맞닥뜨릴 가능성이 있는 거를 원천 봉쇄하는 게 플래닝이에요. 상당히 고차원적이죠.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해결하는 게 플래닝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제대로 된 계획은 문제가 안 생기게, 그렇게 되려면 예측을 해야죠. 이런 시설을 이용하면서 관광객은 어떤 문제가 생길까, 그런 거죠. 쉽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어, 공원 산책로 같은데 이렇게 사각형을 해놓고 잔디밭 만들어 놓고 이렇게 길이 이렇게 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언, 어느 언젠가 보면 사람들은 그 가로질러 가요. 가로 잔디밭. 그래서 그, 그 가로질러 간 데는 잔디가 다 죽어 있죠. 하, 하도 사람들이 밟아가지고. 그러니까 그거는 공원 계획을 할 때, 관광지 계획을 할 때 제대로 된 계획이 아니에요. 처음부터 아, 일로 이렇게 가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목적지까지 가면 관광객들이 오래 걷는구나, 힘들어하는구나. 그래서 관광객들이 이렇게 가지 않고 가로질러서 가는구나. 그렇다면 가로지르는 길을 계획 단계에서 만들어줘야 되는 게 planning이라는 거죠. 그래서 entrepreneurship도 관광객을 고려해야 되고 또 관광지가 되려면 그냥 맨 땅에 만드는 게 아니죠. 기존에 있는 지역에다 만들어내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역 주민과 화합하고 지역 주민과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걸로 어, 관광개발론 십이 다시 이 동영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포트는 아까 냈죠. Location and Service to Market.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